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댁 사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댁은 시아버님 때문에 항상 힘들게 살았다고 했어요. 물론 시어머님도 한몫했다고 하지만 대부분은 시아버님의 욕심 때문이었다네요. 현재까지도 20평대 전세를 살고 계시니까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 남편이 사실대로 털어놨습니다. 사실 우리 집 형편이 많이 안 좋아. 전에는 유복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아버지가 사고를 좀 많이 치셨거든. 사고를 많이 치셨다니? 무슨 사고? 할아버지가 남겨주신 유산이 많다 보니까 돈 아쉬운 줄 모르고 사람들 말만 듣고 사업하다가 말아먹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귀도 엄청 얇다 보니까 동업하자고 해서 같이 시작했다가 다 들고 날라버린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 그럼 사업할 때마다 다 망한 거야? 그렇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고 하니까 그냥 쫄딱 망한 거지. 그런데도 나중에는 주식까지 했다는데 잘 될 리가 있었겠어. 완전 쫄딱 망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거기다 어머니까지 합세를 했다고 하니 망하는 거 한순간이었지 뭐. 그 바람에 우리는 진짜 힘들게 살았고 말이야. 남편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조건 속에서도 바르게 잘 자란 남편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 제가 성심껏 위로했습니다. 그럼 엄청 힘들었을 텐데 공부도 잘하고 진짜 잘 컸네. 그게 동생이랑 나는 부모님처럼 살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거든. 사실 아버지도 아버지인데 어머니도 우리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었어. 진짜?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지낸 거야? 할머니가 계셨잖아. 할머니가 보살펴 주셨지 뭐. 와, 대단하다. 아버지는 사업한다고 집에도 잘 안 들어왔고 어머니는 매일같이 돈 없다고 할머니한테 하소연만 하다가 한 번씩 집을 나가면 몇 달씩 집에 안 들어왔거든. 그래서 동생이랑 나는 부모님한테 정도 없어. 남편이 미간을 찌푸렸는데요. 남편의 목소리에서 원망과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그럼 할머님이 엄청 고생하셨겠네. 엄청 고생하셨지. 그래도 할머니가 좋은 분이라 우리 앞에서 인상 한번 쓴 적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 우리는 할머니를 엄마로 생각하고 살았거든.
근데 손자를 둘이나 키우려면 돈이 꽤 들었을 텐데 할머니께서 일을 하셨던 거야? 할머니가 일을 하시기도 했고 할아버지가 부모님 몰래 할머니한테 남긴 재산이 있었다나 봐. 그걸로 우리 대학까지 보내주셨던 거야. 물론 대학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하긴 했지만 할머니 덕분에 학자금 대출을 받거나 그러진 않았거든. 근데 우리가 대학을 졸업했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부모님이 재결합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서야 부모 역할을 하겠다고 해서 동생이랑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몰라. 그럼 이혼을 하셨던 거였어? 이혼했다가 동생이랑 나 때문에 재결합을 했다는 말에 동생이랑 둘이 얼마나 웃었는지 모른다니까. 진영 씨랑 동생 때문에 재결합을 하셨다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부모님은 우리가 곧 결혼을 해야 할 텐데 부모가 이혼했다고 하면 결혼하기 힘들 거라고 하시면서 다시 재결합했다고 하는데 동생이랑 내 입장에서는 그냥 기가 막힐 뿐이지 뭐. 할머니도 기가 막히다고 헛웃음을 지으시더라고. 남편이 다시 씁쓸한 웃음을 짓는 모습에 제가 물었습니다. 기가 막히다니? 뭐가 기가 막히다는 거야? 그냥 딱 봐도 각이 나오는 거잖아. 동생이랑 내가 대학도 졸업했겠다. 돈 벌어서 당신들 먹여 살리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면 뭐겠어? 진짜 그런 생각을 하신 거란 말이야? 설마 그래도 부모님이신데 그런 생각을 하신 건 아닐 거야. 슬기 너가 우리 부모님을 잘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우리 부모님은 진짜 모성애나 부성애가 하나도 없는 분들이거든. 사실 이런 부분은 내 치부나 다름없는 거라 슬기 너한테 말을 할까 말까 했는데 결혼 앞두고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꺼낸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난 부모님께 바라는 것도 없고 뭘 해드리지도 않을 거니까 앞으로 우리 부모님 신경 쓸 거 없어. 그래도 그건 좀 그런데. 물론 전혀 안 만날 순 없겠지만 뭐라고 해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면 되니까 신경 쓸 거 없어. 남편이 벌겋게 달아오른 볼을 실룩거리며 격앙된 어조로 말을 했기에 저도 모르게 세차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결혼 준비를 하는 내내 남편은 시부모님을 없는 사람 취급했습니다. 대신 모든 것을 시할머님과 상의했고 할머님은 같은 말만을 되풀이하실 뿐이었어요. 니들만 좋으면 나는 다 괜찮으니까 니들 생각대로 해. 상견례 날이랑 결혼식 날도 할머니가 참석해줘. 애미랑 애비는 아예 안 부를 생각인 거야. 그래도 결혼식 날인데 늙은 내가 있는 것보다야 애미랑 애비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상견례 날이랑 결혼식 날은 애미 애비 보고 참석하라고 해. 부모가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데 내가 앉아있으면 사돈 양반 보기도 좀 그렇잖아. 그리고 애비 성격에 결혼식 날 안 불렀다고 난리라도 치면 골치 아프니까 그렇게 해.
난 진짜 부르기 싫단 말이야. 그냥 상견례 날 결혼식 날 딱 두 번만 참아봐. 결혼 앞두고 시끌시끌하면 좋을 게 뭐가 있겠어. 라는 할머님 말에 남편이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할머님도 말을 꺼내시긴 했지만 영 내키지 않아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 준비를 했고 양가 인사를 드리기 위해 시댁에 갔습니다. 그런데 시댁이 아닌 밖에서 만나자고 해서 한 음식점에서 만났어요. 물론 시할머님도 같이 참석을 했고요. 음식점에 들어가자마자 할머님이 불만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며느리가 첫 인사를 온 건데 집에서 밥 한 끼 해주면 좀 좋아. 어머님, 저희가 괜히 그런 게 아니고 집도 좁고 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게 지금 어머님이 살고 계신 집 팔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랑 합해서 함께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중에 손주들 태어나면 집이 넓어야 애들도 편하고 할 텐데 이건 집이 코딱지만 해서 창피하다니까요. 그러게 누가 있던 재산을 다 날려먹으라고 했어? 사업은 이 사람이 말아먹은 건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애미 너도 그런 말 할 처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뭔 말이 그리도 많아. 애비만 사업한다고 그 난리를 쳤어. 너도 친정오빠랑 사업한다고 하고 말아먹은 게 어디 한두 번이야. 그러고는 나한테 손주들 떠맡기고 연락도 없이 사라지고 말이야. 할머님이 두 눈을 치켜뜨고 시부모님을 바라보자 시어머님이 제 눈치를 보다가 불만스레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며느리 앞에서 꼭 그리 말씀을 하셔야 해요. 왜? 며느리 앞이라고 창피하긴 한가 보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만 좀 하세요. 시어머님의 입을 삐죽이며 불만스레 말을 하자 할머님이 목에 힘을 주어 말했습니다. 애미랑 애비는 잘 들어. 니들이 진영이랑 진수를 낳기만 했지 해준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앞으로 뭘 바라지도 말아야 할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한마디로 며느리한테 뭘 바라거나 그러지 말라는 말이야. 만약 그랬다가는 내가 요절을 내버릴 참이니까 그런 줄 알아. 니들이 낳긴 했으니 그냥 형식적으로 상견례랑 결혼식만 참석을 하라 그 말이야. 결혼식 끝나면 자식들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살아야 할 거야. 알아들었어? 라는 할머님 말에 시부모님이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입을 꾹 다물고 계셨습니다.
시부모님과는 다르게 인품이 훌륭한 할머님 모습에 큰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시부모님은 내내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앉아 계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 준비를 했고 우리가 모은 돈을 합했지만 전세를 구하기에는 많이 부족했기에 부모님이 전세 자금을 도와주시겠다고 했는데요. 며칠 뒤 남편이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처가댁에서 도와주신다고 할머니께 말씀드렸더니 그럼 할머니도 도와주시겠다고 하더라고. 할머니께서 무슨 돈이 있다고 도와주셔. 지금 살고 계신 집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가면 된다고 하시더라고. 됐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어. 제가 놀라서 거절을 한 뒤 집에 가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엄마 아빠, 진영씨 할머님이 집을 팔아서 도와주시겠다고 했다는데 그냥 괜찮다고 했어. 뭐? 할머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야? 그랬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엄마 아빠한테 미안해서 그러신 것 같아. 대부분은 부모가 그런 말을 하는데 할머님이 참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말이야. 근데 진영씨 부모님은 이럴 때는 남처럼 모른 척 하시더라고. 난 그게 더 대단한 것 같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시부모님인데 진영이 앞에서 절대 그런 말 하지 마. 진영씨 앞에서는 절대 그런 말 안 하지. 암튼 할머님 돈은 안 받는 걸로 할게. 당연히 그래야지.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그 돈을 받아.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꼭 말씀드려. 그래도 마음 써주셔서 너무 고맙네. 라며 부모님이 흐뭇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사실 시부모님 때문에 조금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할머님 인품에 안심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는데요. 처음 한동안은 할머님과 남편 눈치를 보던 시부모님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시아버님이 예단을 문제 삼았어요. 장남이 결혼하는데 양복 한 벌밖에 못 받은 건 우리밖에 없을 거다. 내 친구 며느리는 결혼할 때 시아버지한테 차도 한 대 사줬다고 하던데 쪽팔려서 어디 가서 말도 못 꺼낸다니까. 거기다 양복이 유명 브랜드 양복도 아니고 후질그레한 게 내 얼굴까지 칙칙해 보였다고 하더라니까. 그러게 말이야. 그건 나도 마찬가지라니까. 내 친구도 며느리가 모피코트 사줬다고 하던데 내가 입은 한복도 볼품없었잖아. 아무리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니? 시부모님이 미간을 잔뜩 찌푸리며 불만을 쏟아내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싸늘한 눈길로 두 분을 향해 냉랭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우리 결혼할 때 뭐 해주셨는데요? 장인 장모님은 전세에 보태라고 돈까지 주셨는데도 바라는 게 하나도 없으시던데 두 분은 진짜 대단하시네요. 얼마나 양심이 없으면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양복이 후질그레 했다고요? 아버지가 지금 단단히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지금 양복이 문제가 아니고 이기적이고 비양심적인 아버지 마음이 더 문제인 거예요. 너 아버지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아버지면 아버지답게 행동하셔야죠. 다시 한번 슬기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앞으로 얼굴 안 보고 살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남편이 목소리를 높였고 시아버님이 눈치를 보며 굳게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시부모님과의 만남을 줄여나갔고 대신 할머님만 찾아뵐 뿐이었어요. 그렇게 2년 정도가 흘러갔는데요. 그러는 동안 시부모님과는 두세 번 만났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도련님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다고 했기에 정말 오랜만에 시댁에 다 같이 모였는데요. 전날 시어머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예, 내일 둘째가 여자친구 데리고 온다는 소리 들었지? 아, 네, 들었습니다. 내가 자주 전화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오랜만에 전화한 건데 목소리가 왜 그렇게 냉랭한 거니? 지금 회사에서 전화 받는 거라서요. 암튼 미리 음식을 해야 할 것 같으니까 넌 내일 새벽에 일찍 건너와라. 외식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때야 며느리가 없으니까 외식한 거지만 지금은 너도 있는데 외식할 이유가 없잖니? 암튼 그렇게 알고 내일 새벽부터 와야 한다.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퇴근 후 집에 들어가자마자 남편에게 시어머님 말을 전달했는데요. 뭐? 당신 보고 와서 음식을 만들라고 했단 말이야? 내가 전화해서 못 간다고 할게. 됐어. 자주 가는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까지 해. 그리고 예비동서가 인사 오는데 내가 그 정도도 못하겠어. 그냥 좋은 마음으로 다녀오자. 당신이 첫 인사 갔을 때는 외식했었잖아. 내가 딱 보니까 당신 부려먹을 심산으로 일부러 그런 게 확실해. 자주 그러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냥 모른 척해. 도련님이 나한테 워낙 잘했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어. 라는 말에 남편이 심드렁한 표정으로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새벽 일찍 시댁으로 갔더니 식탁에 음식 재료들이 한가득이었는데요. 엉망진창으로 쌓여져 있는 식재료들을 보며 놀란 채 시어머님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이건 다 뭐예요? 뭐긴 뭐야. 오늘 할 음식 재료들이지. 내가 사오긴 했는데 뭘 어찌해야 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그러니 네가 좀 도와다오. 음식도 못하면서 그냥 외식하면 되는 거지. 뭘 이렇게 많이 사온 거예요?
남편이 버럭하자 시어머님이 입을 삐죽이며 대답했습니다. 맏며느리 때 음식 안 해주고 외식했더니 우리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길래 둘째 며느리한테는 제대로 해주려고 그러지. 내가 진수한테 들어보니까 둘째 며느리감은 아주 착하고 참하다고 하더라고. 시간 없으니까 빨리 음식 만들자. 라는 말에 남편과 제가 요리를 도맡아 했는데요. 시어머님은 그저 구경만 할 뿐 관심도 없어 보였습니다. 물론 시어머님의 행동에 어이가 없긴 했지만 시댁에 1년에 한두 번 방문하는 게 다였기에 별 불만은 없었습니다. 사실 명절에도 할머님 댁에만 있다가 바로 친정으로 가곤 했으니까요. 그렇게 모든 준비가 끝나고 도련님과 예비동서가 집에 들어왔는데요. 시어머님이 버선발로 뛰어나가 예비동서를 맞이했습니다. 시어머님이 그랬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까칠한 남편에 비해 도련님은 많이 유한 편이었기에 앞으로 도련님 부부에게 기대고 살 생각인 듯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예비동서의 첫인상은 누가 봐도 순하게 생긴 얼굴이었어요. 예비동서의 얼굴을 보자마자 시어머님이 반기며 말했습니다. 어쩜 얼굴에 그냥 순딩이라고 써있네. 이제야 제대로 된 사람을 데리고 왔네 그래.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준 게 아니라 진짜 예뻐서 그래요. 얼른 여기 앉아요. 내가 민지씨 주려고 열심히 음식 만들었잖아. 시어머님이 호들갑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도련님이 할머님을 찾았어요. 근데 할머니는 안 오신 거야? 할머니는 어제부터 감기 기운이 있어서 혹시나 감기 옮기면 안 된다고 안 오셨어. 할머니한테 제일 먼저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도련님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지만 시어머님이 급히 대답했습니다. 나중에 보여주면 되지. 우선 많이 먹어요. 우리 맏며느리가 워낙 쌀쌀맞다 보니까 그동안 참 재미가 없었는데 민지 씨는 관상 자체가 참 착해 보이네. 민지 씨는 앞으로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라며 시어머님이 말을 했는데요. 순간 예비동서 입가에 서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예비동서가 절대 만만한 사람이 아님을 알 수 있었는데요. 대화를 하는 내내 시어머님의 말에 미소만 지을 뿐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밥을 먹는 내내 시어머님이 동서에게 당신 말만을 잘 들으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었거든요. 그 뒤 서방님과 동서는 결혼을 했고 두 사람이 신혼여행에서 돌아온다는 말에 할머님을 도와드리기 위해 전날부터 할머님 댁으로 갔는데요. 할머님께서 미안한 듯 말을 꺼냈습니다.
그냥 내일 와도 되는데 불편하게 뭐하러 왔어? 할머님이랑 같이 있으면 불편할 거 하나도 없는걸요. 저는 할머니가 오래전에 돌아가셔서 늘 할머니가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거든요. 그래서 하나도 안 불편하고 오히려 좋아요. 늙은이라 대화도 안 되고 그럴 텐데 좋긴 뭐가 좋다는 건지 모르겠다. 라며 할머님이 무표정하게 대답을 하시긴 했지만 그러면서도 입가에는 미소가 살짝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시부모님도 할머님 댁으로 오셨고 잠시 후 동서와 서방님이 도착을 해서 다 같이 식사를 했어요. 곧 동서와 서방님이 선물 꾸러미를 꺼내서 가족들에게 나눠줬는데요. 남편과 제 선물까지 골라온 모습에 고맙고 미안한 마음에 동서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 뭘 우리 것까지 챙겼어. 우리는 괜찮은데. 라며 동서와 대화를 하고 있던 순간 선물을 받아들고 확인하던 시어머님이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뭐야, 겨우 화장품만 사온 거야? 내 건 더 있는 거지? 내가 사진까지 보내놨잖니. 그것도 사온 거지? 이따가 따로 주려고 어디다 둔 거야? 시부모님은 염치라고는 조금도 없는 분들이었는데요. 그날 들어봤더니 신혼여행을 가는 동서에게 선물을 사오라며 사진까지 보내준 모양이었습니다. 곧 시어머님이 동서에게 따지듯 물었거든요. 나머지는 어디 있니? 차에 있는 거니? 시어머님이 따져 물었지만 동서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었어요. 얘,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내가 묻고 있잖아. 시어머님이 눈을 커다랗게 뜬 채 동서에게 물었지만 역시나 동서가 못 들은 척하며 할머님께 말했습니다. 할머님, 음식 너무 맛있어요. 그래? 맛이 괜찮았어? 네, 진짜 맛있어요. 야, 너 내 말 안 들려? 순간 시어머님이 동서에게 버럭 고함을 질렀는데요. 애미야, 너 대체 왜 이러는 거니? 어머님, 제가 제 말을 무시하잖아요. 명색이 내가 시어머니인데 어쩜 이럴 수가 있어. 넌 내가 우스운 거니? 시어머님이 흥분한 채 동서에게 삿대질까지 했습니다. 아마도 동서가 순해 보이니 만만하게 봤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결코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곧 시어머님을 향해 반격을 시작했으니까요. 어머님은 우리 결혼할 때 대체 뭘 해주셨어요? 뭐? 뭘 해주다니? 저는 어머님께 바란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어머님은 왜 자꾸만 저한테 뭘 바라시는 거예요?
내가 뭘 그렇게 바랬다고 그래? 명품백이랑 밍크코트를 사달라고 하시질 않나. 결혼 후에는 매달 용돈까지 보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놓고는 할머니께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뭐? 밍크코트 명품백? 애미 너 둘째한테 그런 말을 한 거야? 너 말 되게 웃기게 한다. 그래서 네가 사주기로 했어 뭐랬어? 사실 그까짓 거 그냥 해드리면 그만인데 두 분 말씀하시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안 해드린 거예요. 저희 결혼하는데 10원 한 장 도와주신 것도 없으시면서 대체 바라는 건 왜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럼 어머님도 다 해주세요. 어머님 친구분 며느리는 밍크코트 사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저도 밍크코트 사드릴 테니까 다이아 반지부터 전부 다 해주세요. 조용한 줄만 알았던 동서가 쉴 새 없이 쏟아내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시어머님이 계속해서 이런저런 요구를 했던 것 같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참을 만큼 참았다가 쏟아낸 게 아닌가 싶었어요. 그 모습에 시어머님이 살기 어린 눈빛으로 동서에게 쏘아붙였는데요. 그동안 순진한 척은 다 하더니만 보통 내기가 아니었네. 네 부모가 어른들한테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디? 아니요. 당연히 예의 바르게 하라고 가르치셨죠. 그동안 저도 예의 바르게 행동하려고 엄청 노력했거든요. 근데 어머님 아버님이 저를 막대하는데 제가 어떻게 어머님 아버님께 예의 바르게 행동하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한테 뭐 바라지도 마세요. 용돈 명목으로 매달 50만 원씩 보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그 돈을 왜 드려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내가 친수를 낳았으니까 당연히 그만한 자격은 있는 거지. 모든 부모가 자식을 낳고 키우지만 어머님 아버님처럼 그러진 않거든요. 오히려 조금이라도 못 도와줘서 미안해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제 얼굴 볼 때마다 뭘 사달라는 말뿐이셨잖아요. 앞으로 저희한테 뭐 바라지도 마시고 각자 알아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동서가 낮은 목소리로 또박또박 말을 하자 시부모님 얼굴이 시뻘개진 채 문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런데 두 분이 나가자마자 동서가 할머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할머님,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 아니다. 내가 오히려 미안하구나. 이게 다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워서 그런 거 아니겠니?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결혼식 하기 전부터 계속 뭘 사달라고 전화하고 그랬어요. 돈을 입금하라고 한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몇 번 입금해드리기도 했는데 나중에는 마치 돈을 맡겨놓은 것처럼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그래서 돈을 보내줬단 말이야?
네, 처음에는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드렸던 건데 물론 못 받았고요. 세상에나 이게 무슨 망신이야 그래. 어떻게 감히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대신 사과하마. 그리고 애미가 빌려간 돈은 내가 갚아주마. 아닙니다. 큰 돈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그것보다도 할머님 앞에서 소란 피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동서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를 드렸고 할머님도 동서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비록 그날 동서가 시부모님에게 쏘아붙이긴 했지만 동서는 속이 깊고 마음이 참 따뜻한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날 찾아와서 어렵게 말을 꺼냈거든요. 형님, 제가 듣기론 형님께서 매달 할머님께 용돈을 드린다고 들었어요. 아, 그거 별거 아니야. 동서도 들어서 알겠지만 남편이랑 서방님을 할머님께서 고생 고생하시면서 키우셨잖아. 그러다 보니 큰 돈은 아니지만 이제는 좀 편하게 사셨으면 해서 드리고 있었어. 그 소리 듣고 보니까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니야. 괜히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 아니에요. 저희도 매달 보탤게요. 큰 돈도 아닌걸요 뭐. 라며 동서가 배시시 웃고 있었는데요. 사실 결혼 후 매달 할머님께 50만 원씩을 보내드리고 있었거든요. 둘이 맞벌이를 했기에 큰 부담도 없었고 할머님께서 조금이라도 편히 사시길 바랐으니까요. 그날 이후 동서도 할머님께 매달 돈을 보내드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할머님이 괜찮다며 손사래를 치셨지만 지금껏 남편과 서방님을 키워주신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에 우리는 매달 돈을 보내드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은 그날 이후 우리에게 연락을 해오지 않고 있는데요. 동서가 매섭게 몰아붙인 뒤로는 아예 연락을 끊고 살고 있답니다. 며칠 전 할머님 생신을 맞이해서 우리끼리 조촐한 생신 파티를 열었는데요. 할머님께서 우리 손을 붙들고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며 감사한 마음과 함께 앞으로도 할머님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